안녕하세요, 타투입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죠? 자, 어, 무슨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칸! 여덟 칸짜리 팔 곱하기 팔 정사각형 네모짜리를 해주셔서, 여기, 여기도 매끈한 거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매끈한 게 없어서, 이것도 매끈한 걸로 해야 되는데, 매끈한 게 없어서. 뭐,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것도 다 보내야 된다. 제가 대충 보내서요. 알람 울리기 전에 빨리 해야 됩니다. 자, 여섯 칸짜리 한 개 끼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기역자, 기역자로 되어 있는 거 한 개 끼워주시고, 이 네 개, 네 칸짜리 끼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꺾인 게 어딨니? 어, 다 꺾인 걸 별로 안 썼죠? 자, 이 두 칸짜리 한 개를 여기다 끼워주고요. 요거, 이런 게, 아이고, 맞다, 이거 아니지. 이게 한 개라도 잘못하면 잘 안 됩니다. 네 칸짜리 끼워주시고, 세 칸짜리 끼워주시고. 자, 위에도 해볼까요? 꼽아주시고, 꼽아주시고요. 여섯 칸짜리 한 개, 그 다음에 두 칸짜리 한 개를 꼽아주시고요. 네 칸짜리랑 두 칸짜리를 꼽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꼽아주시면 본체죠, 완전. 본체고요. 그 다음에 이 뚜껑, 뚜껑 어떻게 만드냐? 이렇게 세 칸짜리, 이 다섯, 여섯, 여덟 칸, 요거 뒷면은요 여덟 칸, 여기는 여섯 칸 이렇게 되어 있는 직사각형을 있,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꼽을 수 있는 거 두 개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두 칸짜리 얇은 블럭 두 개랑 여기는 보여드려야 되냐요? 자, 세 칸짜리 해주셔도 되고요. 뭐, 네, 뭐 여섯 칸짜리 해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여섯 칸짜리 아니지 열두 칸짜리를 꼽아주시고, 그 다음에 네모난 걸 딱 꼽아주시고요. 요거 앞에 요거 앞에다가 이거 세 칸짜리 얇은 블럭 앞에다가 이렇게 꼽아주시고, 이렇게 뚜껑을 아이고 닫아주시면 완성입니다. 여기다가 이거는 무엇이냐? 여기 옆에다가 끼워줍니다. 보시면 압니다. 보시면은 뭔지 알겠죠? <laughs> 자, 뭘까요? 만화 맞힌 분에게는 제가 아무것도 안 드리겠습니다. 맞힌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드리겠습니다. 음, 이거는 그거 로봇 다리입니다. 자, 이렇게 펴주시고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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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면 다리가 완성입니다. 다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꾹 살짝 누르시면요, 뭐 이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. 탱크 모드, 그 다음에 아니다, 이거를 가만히 놔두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동차 모드가 됩니다. 자동차 이렇게 붕 자동차 모드고요. 자, 여기다 넣어봅시다. 설명해 드렸죠? 그 전판에 설명해 드렸는데 지갑입니다. 지갑. 요게 요괴워치랑 지갑 투인원 제품입니다. 한 방에 투인원이고요. 이상으로 터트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